네, 안녕하세요. 곽홍백입니다. 오늘은 해죽순에 대해서 그 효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죽순은 그 필리핀 그 해안이나 아, 미얀마, 미얀마는 이제 버마, 버마라고 합니다. 옛날 버마. 거기에서 이제 주로 생산이 되는데, 이 해죽순은 이 미얀마 해안가에서 생산되는 것이 효능 효과가 다른 그 해안 국가에 비해서 어, 효능 효과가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요. 항산화 작용은 이제 노화를 억제하는 그런 음, 효과가 뛰어나고요. 두 번째 가서는 인삼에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 인삼의 두 배라고 합니다. 두 배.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서 세균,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이 굉장히 강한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네 번째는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주고, 다섯 번째 변비 개선, 여섯 번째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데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죽순에는 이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많이 이제 들어있는데요. 이 폴리페놀이라는 이 성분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한다거나 또 항암작용, 뭐 골다공증, 고혈압, 당뇨 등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효능 효과가 높은 것을 이제 폴리페놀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음식들과 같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폴리페놀에는, 자, 이 생마늘은 칠십칠 밀리그램, 건인삼, 말린 인삼을 말씀하죠. 건인삼에는 이백칠십삼 밀리그램, 노니 잘 아시죠? 노니, 건강보조식품으로 노니는 삼백육십사 밀리그램, 블루베리는 오백이십일 밀리그램. 자, 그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 해죽순에는, 아, 이 해죽순에는 만 칠천삼백사십사 밀리그램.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생마늘, 건인삼, 노니, 블루베리에 비교해서 해죽순은 비교 대상이 되지 않을 만큼 월등한 이 폴리페놀 성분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죽순 채취 및 생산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미얀마 나라는 지금 이 군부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있는 나라죠. 옛날에 이제 버마를 말씀하는데, 자, 해안가에서 채취를 해서 건조를 동시에 시키고 있는 음, 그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얀마 현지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어, 항공편이나 선박으로 우리 한국으로 이제 이동을 시키는 그런 해죽순이 되겠습니다.
이 현재 이 해죽순의 이 생산자, 아, 이 성함은 이 김자 홍자 업자라는 이 대표이사분이 지금 버마, 아, 그러니까 미얀마 현지에서 이제 거주를 하시면서 그 생산을 해서 채취해 가지고 건조를 시켜서 이제 한국으로 직접 가지고 오는데, 아, 제하고는 이제 이 지인 관계로서 이제 같이 뭐 약주 한 잔을 주고받는 이제 그런 지인분입니다. 지금 현지에서 거주를 이렇게 이제 하시면서 일 년 동안에 약 육 개월은 음, 미얀마에서 거주하시고 약 육 개월은 이제 한국에서 거주하고 지금 현재 이런 생활을 주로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제가 해죽순이 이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육지에는 죽순이 있죠. 이제 대나무에서 나오는 죽순이 있고요. 이 해죽순이라는 것은 이제 한자로 설명을, 그 어원을 말씀드리면 바다 해자를 써서 해죽순이다. 즉 다른 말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육지에서 나오는 것은 그냥 죽순, 대나무가 되는 거죠. 죽순이. 바다에서 나오는 것은 바다 한자로 바다 해자를 써서 해죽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해죽순을 이용해서 이렇게 에 이제 환이라 그러죠. 환. 이렇게 이제 좀 속된 말로 <laughs> 말씀드리면은 이 토끼통처럼 이렇게 이제 환을 만들어서 하는데 하루에 이제 몇 알씩 이렇게 복용을 해서 물과 함께 드시면은 에, 방금 제가 효능 효과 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그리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자, 이것은 우리 그 김홍업 대표 이사님께서 제 한번 먹어보라고 이렇게 엑기스를 이제 이게 공장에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엑기스. 그러니까 이제 해죽순을 가지고 이제 엑기스를 만들어서 이제 봉지에 이렇게 지금 들어있는 거고요. 이 해죽순은 이렇게 다양하게 식품으로 어, 그 조제가 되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해죽순 줄기인데요. 어, 이렇게 뜨거운 물에 이제 차로 끓여서 드시는 차 용도로도 이렇게 생산이 되고 있고요. 해죽순, 예, 잎사귀를 주로 이제 줄기라고 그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봉투에 들어있는 것은 이제 해죽순 줄기를 이용해서 나물을 이제 무쳐 먹는 거죠. 뭐 콩나물 나물, 뭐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뭐 고사리 나물, 이렇게 이제 나물처럼 해서 어, 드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식사와 같이 이렇게 드실 수 있는데, 이 해죽순 이 줄기하고 어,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을 이렇게 유지하기 위해서 최근에 우리나라 이 한반도 날씨가 급강하를 해서 어마어마하게 이 낮은 온도, 영하 뭐 십 도 이상으로 이렇게 지금 떨어져서 날씨가 매우 춥고 감기 독감에도 굉장히 취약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방금 제가 여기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 이 폴리페놀 성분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또 여기 보시면 이 해죽순 효능 효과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 해죽순을 구입하셔서 꼭 한번 이 차로도 드시고 다방면으로 엑기스도 드시고 해서 건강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해죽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